네, 셋. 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갈산역에 있는 올모먼트 스튜디오로 왔어요. 자연 채광 좋고 안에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 바로 입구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편하고요. 어, 여기 문이 열려 있고 유리문 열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배경지랑 지속광 조명들 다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따로 이렇게 소품들 정리되어 있고 여기 화장대 그리고 탈의실 다 되어 있습니다. 촬영할 수 있게 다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소파, 여기 제일 특징이 여기 자연광 싱크대 또 있고 냉장고 다 가동되고요. 냉장고 안에도 시원한 음료들 다 준비되어 있어서 준비 못하시면 여기 있는 것. 한 발은 내려보자. 손가락으로 이렇게 신발 가리킬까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다. 어, 왼손을 허리에 올리거나 아니면 무릎에 올려놓거나. 아, 설레는 키 차이다. 안 하는 사람 있잖아. <laughs> 왜? 어, 다들 소품이 없네. 여기서 단체 사진.
가족 사진처럼 이때 나이 많은 사람 앞에 두 명 아니야?
그지? 그래도 돼.
나이 많은 사람 오세요.
<laughs>
아니 원래 엄마 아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서로만 얼굴을 바라보는 거야. 서로 얼굴 고개 돌려가면서 왔다 갔다 깔깔깔깔. 아, 즐거워. 돌리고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아, 좋다. 여기 뒤에 의자, 아, 이런 데서 이제 촬영을 했어요. 크루티로 바꿔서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고 여기도 보고. 어, 한쪽만 보지 말고 편하게. 어, 어, 운동 없어 오늘? 빌려줘. 어, 러닝화 빌려줘. 좋아, 스톱. 그러고 있어. 얼굴 표정 되게 긴장되네. <laughs> 이쪽 카메라 보고 오른손으로 머리 한번, 오른발은 양반다리로, 오른손은 오른 무릎에. 어, 좋다. 아, 그게 낫다. 어, 어, 어.
왜 아무 말을 못해요?
<clears throat> 아, 포즈는 하면 돼. 근데, 근데 이렇게 못 찍어. 왼쪽 다리 좀 더 뻗어. 나 욕하는 것 같아. 앞으로 내밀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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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맞아. 자연스러워. 좋아.
나랑 원래 나랑
선글라스 앞으로 쭉 당겨. 띄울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얼굴만 오른쪽. 간식도 먹고 이십 분 마지막 컨셉으로 여기 분홍색 벽에서 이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송도러닝크루 크루티에 이제 분홍색 로고가 돼 있기 때문에 거기 이제 깔맞춤으로 이제 이쁘게 진행을 할 거예요. <laughs> 이거 <laughs> 무릎 더 구부리고 너무 고개 과해. <laughs>
뒤로 가야 돼 너가.
정해, 정해져 있는 카메라라서. 응, 난 좋은데. 좋아. 하나, 둘, 셋. 주머니에 손 넣어. 한쪽 무릎만 구부려서. 그렇지. 팔꿈치 약간 옆으로. 둘 다. 어, 응.
어, 그치. 그 느낌이네.
둘, 셋.
카리스마.
<laughs>
그거야, 그거야.
난 좋아, 좋아. 한 줄로 서서 다 이렇게 살짝 옆으로.
마지막으로 카키를 눌러볼게요.
<laughs>
아니, 좀 약간 목소리 하는 나야지
역시 운영진.
에이.
효준이 살짝 옆으로 가지 말고 몸을 틀어서 살짝 반, 아, 네.
아, 근데 팔이랑 이거랑 같아요?
하나, 둘, 셋. 약간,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편하게 뛰자. <laughs> 아, 너무 약한데? 음, 하나, 둘. 인천 송도러닝크루 운영진들과 함께 스튜디오 촬영을 했습니다. 아, 다들 너무나 멋있었고요. 아, 역시 프로페셔널한 분들이라서 아, <laughs> 즐거운 촬영했습니다. 안녕.